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2일 방송센터장 지현입니다. 오늘은 1년 중 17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음력으로는 5월 24날 병오일 말날입니다. 1965년도 한일 기본조약이 체결됐습니다. 대한민국과 일본 간의 기본관계에 관한 조약, 또한 한일 기본조약은 대한민국과 일본이 서로 일반적 국교관계를 규정하기 위해서 1965년 6월 22일에 조연한 조약입니다. 이걸 한일 국교조약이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하고 데모를 했죠. 그전에는 왜냐, 일본 식민지 정책 36년 때문에 앙금이 있었죠. 내 4개 협정과 25개 문서로 그때 김종필 고인이 되신 분이 가서 한일 기본조약을 체결했고요. 그 문제 그때 잘못된 게 지금까지도 굉장히 그 두 나라의 외교관계의 마찰이 있습니다. 한일 관계에는 뚜렷이 어떤 감정이 지금까지도 골이 깊습니다. 그 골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이 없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1973년도 남해대교가 개통했습니다. 남해대교는 경상남도 남해군 설천면 노랑리와 하동군 금남면 노랑리를 연결하는 겁니다. 현존 대한민국의 가장 오래된 현수교로 마치 미국의 금문교를 빼다 박은 듯하다고 합니다. 금문교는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다리입니다. 길이 660m고요. 폭이 12m. 착공일은 1968년 5월달에 했고요. 완공일은 1973년도 6월 22일 개통이 됐습니다. 한려해상국립공원하고 기존 국도 19호선 상에 있고요. 근처에는 관음포 이충무공 전몰 유적지가 있고요. 또한 2001년부터 매년 남해대교 아래 해협에서 이충무공 노랑해전 승첩제가 열리기도 합니다. 1998년도 북한의 잠수정이 동해안에서 그 잠수정이 그물에 걸려 좌초가 됐었습니다. 1998년도 6월 20일에 강원도 속초시 동쪽 11.5마일 즉 18km 지점에서 우리 영해에 북한의 유조급 잠수정 일적이 꽁치잡이 어선이 설치해 놓은 그물에 걸려 표류하다 해군 함정에 의해 6월 23일 예언됐는데요. 이 잠수정에는 자폭한 것으로 추정되는 승무종조원, 공작원 등 9구의 시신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이것을 왜냐하면은 안에서 잠수정이 꽁치 그물에 걸려서 오도 가도 못하니까 자기들이 살아있어도 문제가 있을 것 같으니까 스스로 자결해서 9이 죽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몇 명이 나와서 간첩으로 한국 저기 들어왔고 나머지 분이 죽었다 하는 이야기도 있고, 어쨌든 간에 북한 잠수정이 꽁치잡이 어서 그물에 걸렸다고 하는 게 좀 이상하다 이렇게도 봅니다. 2000년도 한국교육방송공사가 창립이 됐습니다. 그게 한국교육방송 EBS죠. EBS가 LG제신호 브로드캐스팅 시스템, 이래서 LG제신호 헤드 E 브로드캐스팅 해서 B 시스템 해서 S, 그래서 EBS 방송이 가시권 지상파 방송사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2002년도는 거스 히딩크 감독이 이끌던 축구 한국 국가대표 이운재 골키퍼가 활약했습니다. 2002년도 피파 월드컵 한국 대 일본에서 승부차기 끝에 스페인을 물리치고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스페인하고 8강전에서 이제 4강전까지 준결승전에 가는데 스페인하고 연장전까지 0대 같아서 0대 0이었기 때문에 승부차기로 했는데 이운재가 스페인이 그 선수가 차는 걸 막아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준결승에 진출했던 날, 바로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윤재가 굉장히 활약을 했던 날이기도 합니다. 2005년도는 장성 화물역이 개통이 됐고요. 2010년도는 허정무 감독이 이끌던 축구 국가대표팀이 나이지리아와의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 끝에 사상 첫 원정 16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아마 오늘이 월드컵하고는 굉장히 관계가 깊은 날인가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월드컵 가면은 요 날이 본인 돼서 굉장히 승산이 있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해 볼 만도 합니다. 2015년도 동의보감 대한민국 국보로 승격을 해서 동의보감 동의 허준 씨가 쓴 한의학 책이죠. 동의보감은 1539년에서 1615년까지 계셨던 허준이 조선의 명일입니다. 중국과 한국의 의학서적을 하나로 모은 백과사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1596년도 선조 29년부터 편찬해서 1610년 광해군 2년에 완성된 의학서입니다. 허준이 직접 관여하여 나온 동의보감의 어제 보는 국립중앙도서관과 한국중앙연구원에서 소장 중입니다. 각각 국보 319호와 319-2호로 지정됐고요. 2009년 7월 31일에는 유네스코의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2017년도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 경부고속도로 옥산 IC의 부산 방향 진출입이 개통이 됐습니다. 오늘은 기념일은 없습니다. 생일 한번 보겠습니다. 1587년도 윤선도 아시지요? 조선 중기의 화가 윤선도 오늘이 생일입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이신 박창호 씨도 1850년 오늘이 생일이 되겠고요. 배우이면서 기업가이고 정치인 국회의원 때 했던 분이 있습니다. 1954년도 나셨고요. 정한용 씨입니다. 정한용 씨는 1954년도 6월 22일에 태어난 배우입니다. 충청북도 충주 출생이죠. 정치인으로 대한민국 제15대 국회의원도 지냈었던 분입니다. 1964년도 배종옥 씨 배우입니다. 1985년도 KBS 한국방송공사 특채 연기자로 정식으로 데뷔해서 KBS 드라마 해돋는 언덕이 브라운관의 데뷔작이고 지금도 활발히 활동하고 계십니다. 75년 정희태 배우, 배정우 씨 82년째 성우, 야구선수 박성민 85년도, 배우 이민호 씨 87년, 배우 오연서 씨, 야구선수 김문호 씨 87년도 하루 한날 동갑입니다. 쇼트트랙 선수 공상정 씨, 공상정 씨는 화교 3세 출신으로 대한민국 쇼트트랙 선수입니다. 복수 국적자입니다. 1996년도 생일입니다.
가신 분 한번 보겠습니다. 2004년도 가신 김선일 씨. 김선일 씨는 유일신과 성전에 있는 한국인의 희생자입니다. 2004년 이라크전이 끝난 후에 IS 전신인 유일신과 성전에 붙잡혀 참살당한 한국의 희생자입니다. 굉장히 그때는 전 세계가 안타까워했습니다. 유일신과 성전 공식 참살 영상 기준으로 세 번째 희생자입니다. 그 IS가 그 개들이 누구든 것에게 납치를 해가지고 사살하는 걸 동영상으로 찍어서 협박을 전 세계에 퍼뜨렸던 거잖아요. 이때 2004년 닉 버거의 참살 사건 이후 가장 큰 논란이 된 사건입니다. 1970년 9월 13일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33세로 전 세계로 IS가 이제 참살하는 게 걔들이 해서 그 유튜브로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인이 안타까워했던 사건입니다. 오늘 또 불교의 좋은 말씀 한마디 전하겠습니다. 항상 건강이 문제입니다. 건강하고 육체적인 건강, 정신적인 건강으로 시달리는 모든 분들에게 이것이 건강하게 지내고 예방도 되고 치료도 되는 진언이 있으면 좀 깁니다. 옴 소시지 가리바리 다남타 목다 에바 아라바라 판다 하나하나 훈바탁. 기니까 꼭 메모해서 적어 두셨다가 심신이 피곤하고 괴로울 때 한 번씩 읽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 아름다운 추억 쌓으시고 더위에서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또 한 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